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아빠들의 선택입니다. 기아 더 뉴 카니발 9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9년 2월식입니다. 키로수는 33,000 뛰었고요. 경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4,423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3,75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 실장님, 어떠십니까, 보시?
네. 아빠들이 정말 가족을 위해서, 가족을 너무 사랑해서 선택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저도 이제 아이가 셋 있는데요. 물론 지금 다 컸지만,
네.
정말 이 카니발만 보면, 내가 왜 그때는 이 차를 선택하지 않아서 아이들하고 같이 시간을 못 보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커서 큰 아이들일수록 더 카니발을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훨씬 편하고 또 이제 독립성도 있고요, 의자마다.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교만 가면 학원 때문에 사실은 시간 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네. 아, 요즘 그 학원.
예, 그리고 또 대학생이 되면 또 남자친구를 또 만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같이 움직이기는 사실 조금 어렵다는 거.
<laughs> 아, 네.
그리고 이제 카니발은 사실 선택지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사실은 패밀리카로서 스타렉스를 사시는 분들은 사실 없어요.
네, 맞습니다.
예.
일단 경쟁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수입차, 그리고 일본 수입차 쪽에서 몇 개가 있긴 한데 전혀 상대가 안 됩니다.
이제 벤츠 스프린터가 있기는 한데요. 차도 굉장히 크고 신차 금액이 1억이 넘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3천만 원대 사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자가용으로 쓰실 수도 있고 데일리 카로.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다음에 이제 가족들하고 놀러 갈 때도 너무 좋고, 특히 이제 저는 이제 골프를 치는데요. 골프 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아요.
네, 맞습니다. 아까 대표님께서 얘기하셨지만 연비도 상당히 개선됐기 때문에 패밀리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출퇴근용으로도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하이리무진은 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 머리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키가 작아서 그냥 서면요. <laughs> 여기가 딱 해서 다리 무릎을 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의전용으로도 또 많이 쓰시기 때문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다목적, 그러니까 어디 가나 잘 어울리는 차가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사실 독보적인 일이고요. 항상 판매량으로 보시면은 한 5손가락에 드는 차.
네, 맞습니다. 기아의 효자 모델이죠.
카니발입니다. 네, 맞습니다. 고질병도 한번 알아보고요. 이 차가 또 얼마나 좋은지 한번 꼼꼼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는 아직 AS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제조사 보증 기간이 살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보니까 지금 브레이크 패드를 또 이제 추가로 또 장착을 해놓으셨어요.
타이어 앞에 두 개도 새 거로 교체해 놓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휠도 깨끗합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겠지만은 카니발의 고질병 중에 하나가 이 크롬 휠 안쪽이 까져요.
네.
예, 안쪽에 까짐이 없는지 한번 잘 보시는 것도 아마 고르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현 지금 상태에서는 까짐이나 이런 흔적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네.
네.
외관은 볼 것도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또 하나의 고질병이 이 자동 슬라이딩 도어가 열릴 땐 잘 열려요.
네.
그런데 닫힐 때 조금 잘 안 닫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물론 이 차는 아직 AS가 남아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현상이 발생되신다면 AS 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요 밑에도 몰딩을 지금 달아놓은 거죠?
네, 맞아요. 곁대 놓으셨네요. 차가 위에가 높다 보니까 안정감을 갖기 위해서 밸런스를 맞춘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러네요.
네, 네. 네네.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쓴 차네요.
맞습니다. 예.
네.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게 없죠, 시장님?
네, 맞습니다. 그렇게 크게 막 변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다만 이제 흰색이다 보니까 깔끔하고 썬팅 상태도 양호합니다.
일단은 썬팅은 솔라가드 좋은 썬팅 해놓으셨고요. 외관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네.
열어볼까요? 짜자잔. 이 차는 이제 9인승입니다, 시장님.
네, 맞습니다.
네.
9인승입니다. 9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대가족들, 이거 명절이나 아니면 여름 휴가 때 또 가족들이랑 많이들 가잖아요. 그럴 때 이제 9명까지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는 이제 참고로 아이가 셋 있는데요. 뒷좌석의 가운데를 안 타려고 계속 가위바위보를 해요.
맞아요.
그만큼 불편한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6명이 타도 굉장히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짐을 실을 수 있고, 혹시 짐이 많다 그럼 가운데 통로에다 실을 수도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더 많이 탄다 그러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의자, 물론 뒤에는 뭐 3열, 4열 시트는 굉장히 불편한데 일단은 비상용으로 타기에는 너무 좋죠.
네. 근데 여기는 아예 진짜 사용을 안 하셨나 봐요. 비닐이 그대로예요.
예, 비닐이 그대로 있습니다. 예.
와, 이건 그냥 새 차네.
네, 거의 안 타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네요.
예. 네. 외관은 뭐 볼 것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뒤에 휠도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여기도 브레이크 튜닝을 이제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타보시는 분들은 알아요.
네.
차가 커요.
네, 맞습니다.
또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밀려요. 예, 근데 이 브레이크 튜닝을 하는 건 사실은 당연지사인데, 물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 좋은 겁니다.
맞아요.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밖에 못 봤어요, 저는.
네, 맞습니다.
네.
타보시죠. PPF 시공을 다 해놓으셨어요.
네, 맞아요.
네.
까짐이나 이런 거 없게 하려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의자, 이제 신발을 벗고 한번 타볼게요. 얼마나 하이리무진이 높냐면은 여기 보세요.
오, 진짜네.
무릎이 펴져요. 무릎이 펴져요, 지금.
진짜네. 와.
네, 이 정도로 이게 여기가 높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진짜 장난이 아니고 그냥 흡사 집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뒷좌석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USB 포트 여기 들어가 있고요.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에어백까지 안전장비까지 충분히 갖춘 차량입니다.
에어백.
그리고 기본으로 이렇게 베이지 시트로 이렇게 깔려 있다 보니까 상당히 고급스럽고 흡사한 펜션에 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가장 좋은 거는 요 팔걸이. 요 팔걸이가 이게 독립 시트에는 이 팔걸이가 진짜 좋거든요.
맞아요.
예.
저는 여기가 없는 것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연예인들이 이 차를 선택하는 이유가 옷 갈아입으려고 사실. 예, 예.
맞습니다.
뒷좌석에서 옷 갈아입으려고 이 차 진짜 많이 선택해요.
네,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해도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다리를 펴도.
그러니까 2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쭉 뻗고 타도 괜찮다.
네, 맞습니다.
예, 맞아요. 이 차는 AS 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1인 신조고요. 보험 이력도 0원인 차량입니다.
일단 이제 경유 차량인데도 상당히 부드럽고 진동 소음도 없네요.
휘발유 차량 아니야 하고서 다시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CRDI가 경유 엔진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아유, 깜짝이야.
보증기간이 한 2년 정도 남아있어요. 애니미션 보증기간 남아있고요. 소모품은 또 혹시라도 이상이 있으시면 저희가 다 교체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소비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야, 2년 4만 지나면 소모품 다 끝나는 거 아니야?
네.
하지만 고질병적인 거, 뭐 실제로 MDPS라든지 자동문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돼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싱글 터보 2200cc 전륜구동의 8단 미션이고요. 202마력에 45토크, 복합 연비는 11.3km입니다. 실내에 샀습니다. 일단은 뭐 굉장히 깨끗하고요. 비흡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베이지 시트다 보니까 굉장히 좀 넓어 보이는 느낌. 그죠, 시장님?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는 몰랐는데 요 팔걸이 부분이 1단, 2단 이렇게 2단으로까지 이렇게 조절이 되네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네요.
이 차가 이제 프레스티지급이다 보니까 옵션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하지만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열선 통풍 들어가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열선 통풍 들어가 있으면요, 뭐.
그런 거는 조금 잘 되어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이제 반자율주행.
아, 네.
그 다음에 360도 around view가 좀 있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라는 좀 아쉬움은 좀 있어요.
더 뉴 카니발까지는 아직까지 그렇게 커지진 않았기 때문에 크게 운행하시는데도 무리 없고 around view까지도 크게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이리무진에 좀 아쉬운 점이 또 하나 있다면 뭐냐면, 사륜구동을 왜 만들지 않느냐. 왜냐면 캠핑은 사륜구동 필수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카니발 전 세대에 걸쳐서 사륜 모델이 아직 안 나왔다는 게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네.
하지만 그만큼 차체가 튼튼하고 전륜구동 기반이고 그렇게 크게 뭐 밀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으셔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딱 두 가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뭐 카니발 관계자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제 하이리무진이다 보니까 선루프가 없어요. 근데 SUV라든지 RV의 정말의 장점은 선루프거든요. 물론 그걸 열든지 안 열든지 개방감인데 그게 하나 있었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쇼바. 이게 사실은 사륜구동도 사륜구동이지만 이게 이제 차 길면 출렁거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에어쇼바 같은 거 놔주면 비포장 도로에서도 좋고, 그 다음에 스무스하게 갈 수 있고, 그게 조금 아쉬워요. 실장님 어때요?
근데 카니발에 에어쇼바 들어가면은 에어쇼바도 어떻게 보면 소모품인데 그거 또 터지고 뭐 하면 그거 또 교체하는 그거 되게 신경 많이 쓸 거예요, 사실.
네. 기본 차값도 비싸지고 이제 뭐 신경 쓸 게 하나 두 개가 아니겠지만 좀 아쉽다는 거죠. 그리고 왜 사륜구동을 안 만들까요, 이 차가?
그거는 조금 의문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캠핑이고 캠핑 목적이고 가족 여가활동 중심을 컨셉으로 자꾸 나온 차라면은 사륜은 있어야 되긴 한데 사륜이 없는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감히 차에서 일자로 서 있을 수가 있겠어요. 그런 차는 카니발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이게 그냥 진짜 작은 펜션 그 방에 앉아있는 느낌이에요. 그 정도예요. 이게 사실 운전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매력이 있고 뭐 운전하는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막 그런 차는 아니에요. 아빠가 정말 가족을 사랑한다면 꼭 카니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3열 시트는 비닐도 안 뜯었어요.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그냥 이 차를 그냥 잠깐 모는 것만으로도 그냥 떠나고 싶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또 그 패밀리용 카로 이제 가족여가 활동으로 카니발을 또 따로 구매하시더라고요. 세컨 카로.
맞아요.
네, 그런 경우도 많이 있고요.
잘 안 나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나가네요.
네.
예.
아빠들이 희생해야 되는 차. <laughs> 그쵸.
<laughs> 아, 사실은 카니발을 이 데일리 카로 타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솔직히.
네, 맞아요.
왜냐면 차도 크고, 예?
네.
주차하기도 좀 불편하고.
네.
그리고 사실 경유차는 뭐 그렇게 뭐 스포츠카에 비해서 뭐 잘 나가지도 않잖아요, 또.
네, 맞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차죠.
예. 우리 아이들 참 좋아할 텐데, 그죠?
네, 맞습니다.
아, 자, 아이들이 생각나는 차예요, 그냥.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9인승 모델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총평 좀 해주시죠.
네. 네, 오늘 이 차의 총평은 머리 공간이 너무 넓어서 차 안에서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네?
무릎을 펴고 <laughs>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와, 뛰어다닐 수도 있어요.
뛰어다닐 수 있어요?
아이들은 정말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보험 이력 0원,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AS 보증기간도 남아있습니다.
네.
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종이 아니더라도 다른 차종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탁송 출고 요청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영상통화로 차량 실물 점검 및 공업사 점검까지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거리가 멀거나 시간 여유가 안 되시는 분은 연락주세요.